행복나눔 민원처리 추진 실적이 작년 말 누적 기준으로 총 327필지 1억 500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국토해양부와 대한지적공사가 지난 2009년부터 실시해온 행복나눔 민원처리는 저소득층과 소년, 소녀가장, 독거노인 등 소외 취약계층의 주거환경 개선을 위해 지자체, 공익단체의 지원 사업과 연계해 지적 관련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는 사회공헌 활동인데요. 특히 지난해 행복나눔 민원 처리는 지자체와 공익단체 등이 저소득층에게 보금자리를 마련해주는 해비타트 운동과 연계 실시함으로써 전년 대비 2배 이상 크게 증가했습니다. 국토해양부와 대한지적공사는 올해도 94필지 3,300만 원 상당에 대해 행복나눔 민원 처리를 실시할 계획인데요. 더 많은 사회공헌을 위해 승인 절차를 생략하는 등 행정 절차를 대폭 간소화해 지속적으로 확대 시행해 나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편 사업 지원을 희망하는 공익단체 등은 지자체 지적부서 또는 대한지적공사에 신청하면 측량 접수 후 5일 이내에 지적 측량을 실시하고 10일 이내에 지적 공부 정리와 등기 촉탁 등의 업무를 처리하게 됩니다.